한국에서 천 원이면 살 수 있는 이 깻잎과 부추 씨앗을 아마존에서 두 개에 십 불에 구입했습니다. 씨앗 같은 경우는 혹시 몰라서 택배로 한국에서 받기가 좀 그래서 그렇게 구입했고요.
Too heavy.
이 선반 위에만 화분을 놓으려고 했는데 바닥까지 놓아야 되는 상황이 돼서 이제 더 이상 심는 거는 그만하고 좀 기다려봐야 할 것 같아요. 어떻게 자라는지. 저희가 자주 가는 일본 식당이 있는데 라멘 먹고 싶을 때 가끔 가거든요. 근데 저는 토핑 다 빼고 기본 베이스에 파만 추가해서 먹거든요. 근데 이게 훨씬 더 깔끔하고 고기 같은 게 없어서 담백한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점심 특선도 푸짐하게 잘 나오, 나오고요. 에이든도 자연스럽게 면을 잘 먹는 편인 것 같아요. 집에서 짜장라면 같은 거 끓여주면 엄청 잘 먹더라고요. 이제 저희도 조금씩 이웃들을 사귀고 있는데요. 의도한 바는 아닌데 아이가 생기고 나서 아이 있는 가족들과 더 금방 친해지거나 만나는 계기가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이들끼리 어울리게 하고 싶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그렇게 되더라고요. <laughs> 보통 여자아이들이 좀 더 동생으로 에이든을 귀여워하고 많이 챙겨주는 것 같아요. 하루는 공원에서 산책을 이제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어, 초등학생 정도 되는 아이들이 단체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뭘 하나 이렇게 봤더니 하와이안 전통 댄스를 추고 있는 거예요. 하와이답게 하와이 학교에서는 하와이안 전통 춤을 가르치는구나 싶더라고요. 마지막은 하와이안 인사법으로 샤까 이러면서 끝을 내더라고요. 이곳은 마카와오라는 지역 옆에 있는 푸쿨라니라는 지역인데요. 아시안들이 좋아할 만한, 어, 로컬 식당 같은 곳에서 누들하고 치킨카스, 그러니까 돈가스를 주문했는데요. 식당 분위기도 굉장히 로컬스럽고, 어, 포장도 많이 하는 그런 곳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양은 하와이스럽게 굉장히 많고요. 누들은 가격도 괜찮고 먹을만 했는데 저에겐 좀 짰어요.
돈가스가 지겨우시다면 왕새우, 진짜 새우가 엄청 큰 새우가스를 주문해서 드셔보세요. 지금까지 먹어본 <laughs> 새우튀김 중에 가장 컸고요. 차일드 메뉴도 일반 성인 못지않게 엄청 큰 치즈버거가 나왔습니다. 새우 살도 굉장히 부드럽고 살도 엄청 많아서 맛있었어요. 그런데 햄버거는 양이 너무 많아서 에이든 혼자 다 먹을 수 없었기 때문에 늘 그랬듯이 남은 걸 또 싸가지고 와야 했습니다. 처음엔 시켜 먹을 데가 없어가지고 계속 해먹었는데 여기저기 시켜 먹고 나서 보니까 이제 몇 군데 좋아하는 식당들이 생겼어요. 돌아가면서 시켜 먹으니까 괜찮더라고요.
예, 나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조그맣게 나오고 있어요. 계속 안 먹더라도 뜯어서 냉장 보관해주고 그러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 샌드위치 만들 거라 거기에 좀 넣을 거예요. 음! 내가 이렇게 불고기를 했는데 어, 볶음밥 같은 거 만들까 했는데 아무래도 해변 갈 땐 샌드위치가 편해서 샌드위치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치즈 올리고 이제 아루굴라 올려서 만들 거예요.
사실 사람 사는 거 다 비슷하잖아요.
와,
저희도 매일 해먹고 가끔가다 외식하고 그게 다예요.
더 줘?
여행객들 많이 가는 비싼 레스토랑도 한번 가보고는 싶은데 어, 그게 마음처럼 잘 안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여행이 아니고 나중에 가자 계속 미루고 있는 것 같아요.
와.
언젠간 가게 되면 꼭 소개해 드릴게요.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가 이랬던 토마토가 한순간에 엄청 자랐습니다. 하루하루 키우는 것들 물 주는 게 힐링돼요. 다들 어떻게 해먹고 사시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저희는 되게 간단하게 먹는 거 좋아하는데 고기 사다가 볶아서 먹는 거 좋아하고요. 코스트코에서 파는 햇반도 사다 놓고 귀찮으면 그냥 그거 먹어요. 마우이 코스트코 가시면 햇반도 팔고 김치도 있습니다. 처음에 한국에서 왔을 때는 짜다고 느낄 정도로 강한 맛인데 또 먹다 보면 맞춰지더라고요.
음식물 쓰레기 수거해가고 이렇게 집 앞에다가 빈통만 남겨놓고 가신 거예요. 기존에 음식물 쓰레기 여기에 넣어서 내놓으면 가져가시고 이렇게 빈통을 다시 갖다 주세요. 그걸 비워서 갖다 주는 게 아니라 이제 새 통을 갖다 주시는 거죠. 깨끗한 통을.
이거 가지고 이제 가는 거예요, 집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하와이스러운 그런 영상이었나요? 너무 놀고 먹고 하는 것처럼 보이나요, 저희가? 저희가 뉴욕에 있을 때 엄청 치열하게 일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좀 느리게 가는 그런 삶을 살려고 합니다. 아직 저희는 젊잖아요. 백 세 시대인데요. 그쵸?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주제로 또 다른 이야기거리를 만들어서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